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코바늘 소품은, 오늘은 인형은 아니고요. 소품은 <clears throat> 파송송 계란탁 라면 브로치 만들기입니다. 지난번에 햄버거 브로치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 궁금하시면은 영상 찾아보시고요. 그 만드는 거 가져오기 전에 언제나 가져보는 코티타임. 오늘은 딱히 집에 새 신상이 없어가지고 그냥 카누 아이고 흘릴라 먹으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역시 커피야. 그리고 이제 불러와야죠. 브로치 불러와야겠습니다. 살짝 틀어줘가지고 살짝 만지고, 자, 그 라면 나와주세요. 뿅뿅뿅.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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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죄송해요. 자, 역시 <clears throat> 라면은 양은 냄비가 몸에 좋진 않지만 양은 냄비에 끓여야 제맛이지요. 그래서 이제 그 라면 브로치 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실. 자, 그 양은 냄비 실 요거. 노란색보다 살짝 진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해피코튼. 그리고 라면 국물은 좀 주황색. 얘는 올리버 2. 올리버 2. 얘는 그 각은 잘 잡히는데 실이 좀 뻗어요. 그래서 오래 뜨다 보면 손이 좀 아픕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노른자도 참 양은 냄비 실로 썼어요. 그리고 이 라면 면발 레몬색 실 같은 이것도 해피코튼이고요. 그리고 파, 여기 파송송 계란닭 파, 요거 두 색 실도 해피코튼입니다. 자, 해가지고 진행을 할게요. 자, 냄비부터 만들어 봐야겠는데요. 아유, 오늘따라 목이 마르네. 그 냄비부터, 양은 냄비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아참, 오핀도 필요합니다. 브로치로 만들어 줘야 되니까요. 그 밑바닥 만든 다음에 바로 그 브로치 달아줘도 됩니다. 그 뭐지, 실? 그리고 참, 코바늘은 언제나 그랬듯이 3호 사용합니다. 그리고 양은 냄비 1단은 8코, 2단 16코, 24코, 32코로 늘려준 다음에 늘리거나 줄임없이 여기까지 그 세 단을 더 줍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단은 44코. 왜냐면 냄비가 위에가 더 넓잖아요. 그래서 44코로 늘려줘요. 보통은 40코로 늘려주잖아요. 40코는 너무 안 늘어날 것 같아가지고 44코.
그러니까 원래는 8코가 더 늘어나야 되는데 4코가 더 늘어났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2코 그냥 뜨고 2코 늘려주잖아요. 32코로 늘려줄 때. 근데 이제 40코로 원래는 40코로 늘려줄 때는 3코 그냥 뜨고 2코 늘려줬는데 이제 44코는 2코 그냥 뜨고 2코 늘려주면 요렇게 냄비 주둥이가 넓어집니다. 그리고 냄비 손잡이는 그 사슬뜨기 7코로 해가지고 요쪽 요쪽 2개 달아줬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라면 속 만들 거예요. 라면 속은 여기랑 똑같아요. 왜냐면 요 밑판이랑 윗판이랑 똑같아야 되니까 8코, 원형뜨기 8코, 16코, 24코, 32코로 만들어준 다음에 라면 면발부터 만들어가지고 붙여줘요. 두 가닥 있잖아요. 그 레몬색 실의 원래 4가닥이거든요. 근데 두 가닥을 뽑아가지고 사슬뜨기를 합니다. 사슬뜨기를 40코 했어요, 저는. 근데 난 면발이 많은 게 좋다 하면 더 떠줘도 되고, 이건 개인취, 개치. 그래가지고 40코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 하고 달아주고 위치 잡아주고, 그리고 파송송 계란 다. 계란은 일단 원형뜨기 4코로 해가지고 중앙에 자리 잡아주고요. 그리고 파는 흰색, 파란, 흰색, 초록색 해가지고 그냥 포인트대로 내가 넣고 싶은 곳에다가 찹찹찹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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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수 놓듯이, 뭐 이건 어렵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바늘 껴가지고 하면 되고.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그것만 해도 괜찮았었는데 그 고춧가루가 있으면 더 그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고춧가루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완성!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 시간 얼마 걸리지 않아요. 아 참, 그 냄비하고 요 라면 속은 여기 살짝 보이시죠? 이 노란색 실, 요 냄비 손잡이하고 남은 실로 이렇게 연결해 줬거든요. 그리고 한 이 정도 남겨둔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솜 넣어주고 마무리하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만들었던 햄버거와 함께 이렇게 햄버거 라면. 역시 휴일에는 라면이지. 라면. 한 그릇 하실래예? 브로치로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브로치 한번 달아볼까요? 자, 여기 천 미리 준비해왔어요. 천에다가 달아줄 건데요. 오차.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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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달아주고, 햄버거도 달아주죠 뭐. 햄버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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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달아주고. 아니 이제 음식물로 한번 해볼까? 음식물 만들기 해볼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달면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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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죠? 다시 띄워주고 마무리를 해야겠죠? <clears throat> 햄버거는 뭐 필요? 아이 그래, 햄버거 너도 가자 같이. 햄버거도 음식물 만들기, 음식물 만들기, 음식물 만들기, 음식물 만들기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센치 한번 재볼까요? 4.5에서 5cm 정도 됩니다. 자, 파송송 계란탁 라면 브로치 만들기 끝! 여러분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세요. 사실 제가 요즘 작업방에서 촬영을 잘 안 해요. 그래서 귀찮아가지고 작업방 가가지고 하기에는 요즘 날씨도 그렇고 좀 제가 감기 걸리고 난 후에 작업방에서 잘 안 찍다 보니까 손이 막 진짜 너무 시커멓게 나오는 거 있죠. 작업방도 조명이 안 좋은데 지방 곳곳은 더 조명이 안 좋습니다. 조명 하나 사야 할란가 봐요, 진짜. 이렇게까지 시커멓지. 아니, 하긴 이 정도 시커먼 것 같기도. 아무튼 구구절절 그만하고요. 자, 여러분 그러면 라면으로 인사드릴게요. 그럼 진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꽤 괜찮습니다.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요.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